오늘은 동양 최대 활옥 동굴에 왔어요. 입구에서부터 익룡이 맞아주었는데요. 다른 동굴에선 볼 수 없는 재미까지 있는 동굴이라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야외에선 간식을 판매하고 있었고요. 야외 식당은 리모델링 중이었어요. 요금은 대인은 10,000원, 청소년 9,000원, 소인은 8,000원이고요. 65세 이상과 충주 시민은 8,000원이에요. 카약 탑승은 추가 5,000원이 있고요. 현장에서 못 사니 여기서 꼭 사가셔야 돼요. 월요일은 휴무이니 참고하세요. 충주 활옥동굴은 100년의 역사가 된 동양 최대 활석광산이에요. 광산의 역할을 다하고 지금은 체험관광 테마파크로 재탄생해서 체험 및 구경거리 등 할 게 많아졌는데요. 관람 방향대로 가시면 됩니다. 평소엔 보기 힘든 동굴을 들어오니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에요. 이곳은 황토 아궁이가 있어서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마치 사우나장에 있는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중원 문화권의 중심에 있는 충주의 역사에 대해 보기 쉽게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동굴에서 사용했던 권양기도 전시해 놓고 있는데요. 150마력 권양기, 500마력 권양기도 있고요. 권양기는 무거운 광물이나 광부들을 위로 운반하는 설비인데요. 도르래를 이용해 경사 45도의 갱도를 따라 광물을 끌어올리는 기계예요. 500마력 적재 물량은 8에서 10톤으로 다른 광산에서는 보기 드문 국내 최대 규모의 권양기였다고 합니다. 내부 온도가 사계절 내내 11도에서 15도를 유지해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봄, 가을에는 미세먼지 없이 놀러오기 좋은 곳이에요. 군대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DP를 여기서 촬영하기도 했어요. 열대 컨셉으로 사진을 찍는 공간이 있고요. LED 터널을 통과하면 바닷속 컨셉으로 꾸며놓은 공간이 나와요.
사갱 운반차를 탔던 승차장인데요. 현재 남겨진 레일과 운반차를 볼 수 있어요. 운반차의 정원은 27명이고 지하 900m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 시절 참 고생이 많으셨네요. 이곳에서 뮤직비디오도 촬영을 했었네요. 활옥동굴은 한국관광공사에서 뽑은 대한민국 테마관광지 100선에 선정이 될 정도로 볼거리가 많은 곳이에요. 겨울 컨셉으로 꾸며진 예쁜 장소도 있었어요. 푸른 와사비 식물이 곳곳에 재배되고 있었어요. 물고추냉이는 LED 수경재배로 생산하고 있었는데요. 재배 환경이 매우 까다로워서 국내에 생산되는 곳이 거의 없다고 하는데요. 활옥동굴은 온도가 적합해서 재배가 되고 있었어요. 동굴은 와인 보관하기 딱 좋은 온도기도 한데요. 그래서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장소도 있었어요. 동굴에 와인과 샹들리에가 있으니 뭔가 낭만적인 느낌이 드네요. 아주 근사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활옥동굴에 꼭 해봐야 할 체험이 있는데요. 암반수가 고여 만들어진 호수에서 투명 가약을 타고 동굴 내부를 볼 수 있는 체험이에요. 티켓은 현장에선 살 수 없으니 꼭 입구 매표소에서 같이 구매하세요. 철갑상어들이 곳곳에 많아서 더 재밌게 카약을 즐길 수가 있어요. 카약은 1인승부터 3인승까지 있어요. 동굴벽이 석회암의 하얀 빛으로 채워져 하얀 동굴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거기에 반사돼서 물색도 더 예쁜 것 같아요. 평소에 하지 못하는 체험이다 보니 다들 사진 찍기 바빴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끼리 와서 타보면 아주 재밌을 것 같고요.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카약을 타면서 더 재밌는 이유가 바로 물속에 송어와 철갑상어가 살기 때문이에요. 바로 배 아래서 볼 수 있으니 정말 재밌어요.
철갑상어를 외치는 아이의 소리에 웃음이 빵 터졌습니다. 빨리 돌면 너무 금방 끝나니 천천히 돌아보세요. 동굴에서 보트를 타는 건 정말 특이한 경험인데요. 외국에서 이런 체험하려면 아주 비싼 돈을 내야 하는데요. 여기선 5,000원만 내면 되니 오실 때 꼭 타보세요. 이곳에도 와인 마시는 곳이 있었어요. 분위기가 아늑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사진도 아주 잘 나오고요. 보트 타는 곳이 다시 보이는데요. 철갑상어는 사실은 상어도 아니고 철갑으로 둘러져 있지도 않아요. 철갑상어 알은 저희가 아는 캐비어라고 불리는 아주 고급 식재료로 쓰이기도 하지요. 한쪽엔 작은 오락실도 있고요. 불빛으로 꾸며놓은 공간과 야광으로 꾸며놓은 이색 공간이 있었는데요. 흰색 신발끈이 반사되어 반짝이니 자꾸 쳐다보게 되네요. 동굴을 돌아보는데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렸어요. 가족들과 놀러오기 참 좋은 곳이에요. 기념품 매장도 있어서 잠시 구경을 해봤어요. 충주 애플떡과 충주 시파이를 간식으로 구매했어요. 와인과 소주도 판매되고 있었고요. 와사비로 만든 여러 가지 제품들도 있었어요. 차로 20분 거리 탑평리 7층 석탑으로 왔어요. 중앙탑 근처의 넓은 잔디밭에 조각공원과 남한강 호반 산책길이 이뻐서 둘러보기 참 좋은 곳이에요. 국보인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은 통일신라시대 화강암 석재탑으로 당시 세워진 석탑 중에 가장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중앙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중앙탑이라고도 불러요. 통일신라시대인 8세기 후반에 만들어졌다고 하니 1300년이나 되는 유적이네요. 높이가 14.5m나 된다고 합니다. 복수가 돌아왔다, 사랑의 불시착 등 드라마를 촬영한 곳이기도 해요.
무지개 길은 탄금호에 떠있는 부유식 다리인데요. 왕복 길이가 3km나 돼서 걸어보기도 참 좋아요. 이곳에선 국제 조정 경기가 펼쳐지기도 하고요. 유람선이 여기 탄금호를 도는 유람선도 있고요. 충주호를 도는 코스도 있는데요. 여기를 도는 코스가 야경이 이쁘다고 하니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번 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탄금대에 왔어요. 입장료나 주차비는 없고요. 악성 우륵이 가야금을 타던 곳이라 탄금대란 이름이 붙었어요. 여기엔 걷기 좋은 길이 1.7km의 산책로로 잘 조성되어 있고요. 주차장이 크지 않으니 주말에 오신다면 충주 탄금공원 주차장에 주차하세요. 탄금대는 남한강과 달천이 합류하는 자리에 해발 108m 정도의 야트막한 산에 위치하고 있어요. 조금만 걸어가면 충혼탑과 위령탑이 나와요. 임진왜란 때 일본의 침략에 맞서 싸운 신립장군과 8천여 명의 병사들의 혼을 위로하는 위령탑이에요. 저는 12대 방향으로 가볼게요. 소나무 길이 정말 멋지고 마음을 상쾌하게 해주네요. 시작 구간에서 걸어서 약 10분 정도 만에 12대에 도착했어요. 앞에 정자는 탄금정이에요. 임진왜란 때 이곳은 격전지였는데요. 신립장군은 이곳을 12번이나 오르내리며 활주를 강물에 식혔다고 합니다. 신립장군은 이곳에서 배수진을 치고 싸우다 대패를 하고 패장의 수치심에 스스로 강물로 뛰어들어 자결을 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남한강과 우륵대교의 모습이 한눈에 보여요.
이쪽으로 가면 대흥사로 갈 수도 있어요. 커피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을 가보려고 해요. 개인이 수집해 1700년대부터 1900년대 유럽, 미국에서 사용했던 다양한 커피 유물과 빈티지, 앤틱 소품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열풍식 로스터기를 이용해서 수확 후 1년 미만의 생두를 직접 로스팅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커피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음료를 마시면 박물관 입장권을 주는데요. 밖으로 나와 계단을 올라가면 커피 박물관이 있어요. 앤틱한 피아노, 옛날에 커피 만들 때 사용하던 기계, 커피와 관련된 신기한 물건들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수집하셨는지 신기할 정도네요. 여기서 커피를 드셔도 되고요. 근처에 5분이면 악어봉을 갈 수 있고요. 수안보 온천도 15분이면 갈 수 있어요. 월악산 아래 자리하고 있어서 체험장, 향수공방, 글램핑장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다음 가볼 곳은 정말 멋진 경치를 자랑하는 곳이에요. 달천이 흐르는 양옆에 깎아지는 암벽 사이에 놓은 출렁다리인데요. 이곳은 수주팔봉이에요. 드라마 빈센조 촬영을 하기도 했고요. 날카로운 바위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겨울이라 달천의 일부가 얼어 있어요. 걸어가는 연인이 풍경과 함께 참 그림 같네요. 이 출렁다리는 1분이면 올라올 수 있고 경치도 절경이라 다들 충주에 오시면 꼭 와보시길 바래요. 50여 개의 계단을 힘들지 않게 오르면 충주에 사는 한 농부가 부모님의 은덕을 기리기 위해 세운 정자가 있어요.
주차장 모습이고요. 길이 47.5m, 폭 1.7m의 출렁다리는 2018년 관광용으로 설치됐는데요. 건너편 봉우리로 둘러싸인 팔봉마을은 캠핑과 차박으로도 유명한 곳이에요. 수주팔봉은 문주리 팔봉마을에서 달천 건너 동쪽의 산을 바라볼 때 정상에서 강기슭까지 달천 위에 8개의 봉우리가 떠오른 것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이곳으로 가면 전망대로 가는 길로 연결되는데요. 길이는 300m이지만 급한 경사나 암석이 많으니 신발 편한 것으로 신고 오르세요. 날카로운 수직절벽과 봉우리가 한편의 동양화를 보는 듯 멋집니다. 충주에 왔으니 무학시장에서 시래기 순대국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순대 만두 골목이 있고요. 안쪽으로 길게 순대국밥집이 있어요. 저희는 입구 쪽에서 먹었는데요. 준비 중인 시래기가 한가득이네요. 국밥 가격은 8,000원이에요. 시래기가 들어간 국밥은 자주 없는데 담백하니 맛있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여행 즐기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